과학자였고 의사였던 프랜시스 콜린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분인데 여기 Human Genome Project, 인간 게놈 연구 그런 거죠. 전 세계가 주목했던 인간 게놈 프로젝트를 총지휘했던 최고의 유전자학 대가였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 연구소장이었습니다. 이분은 유전적 결함이나 유전자 연구에 종사했고요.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국제인간 게놈 프로젝트의 대표를 맡았습니다. 의학을 하는 사람들, 생물학, 과학에서는 이분이 유명한 분이죠. 그런데 이분은 젊었을 때부터 철저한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리고 과학이 발달하면 하나님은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믿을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믿었고요. 인간의 삶과 세계는 우연과 물리 법칙이 맞물려서 돌아가는 기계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분이 의사로서 병원에서 말기암 환자들을 돌보던 중에 어느 한 중년의 여성이 이제 죽음을 앞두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저는 곧 천국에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시니까요. 그런데 선생님은 무엇을 믿으시나요? 그 질문 앞에 콜린스 박사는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 자기 자신이 텅 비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알고 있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질문에는 대답할 수가 없구나. 그는 고민하다가 감리교 목사님이었던 씨에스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을 읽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읽으면서 깨달았습니다. 과학은 만물의 작동 방식을 설명할 수 있지만 나는 왜 존재하는가, 어디로 가는가, 사람이 왜 사랑을 느끼고 양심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콜린스 원장은 천구백칠십 년 새벽에 퍼시픽 노스웨스트에 있는 캐스케이드 마운틴에서 하이킹을 하다가 갑자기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당신의 것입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당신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 다짐 이후로 그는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아직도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디엔에이 속에서 하나님을 보았다. 디엔에이는 하나님이 쓰신 언어이다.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나의 연구 영역이 신앙과 충돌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 어느 때보다 세상은 과학과 신앙의 융합에 관해 들을 필요가 있다. 이는 매우 즐거운 것이며 예배를 위한 하나의 기회다. 과학과 신앙이 만나는 게 예배를 위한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금 과학자나 연구자, 의사보다 예배자로 살고 있습니다. 요즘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뭐든지 다 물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인공지능에게 물어봤어요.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다섯 가지로 대답을 했어요. 건강, 가족, 돈, 행복, 사랑. 인공지능에게 성경적인 가치관, 성경적인 중요성 이런 건 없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인생의 목적이 알고 싶으면 우리를 만든 하나님에게 물어보든지 그분이 내려주신 매뉴얼, 성경을 보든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하나님에 의해 지음받았고 하나님을 위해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가 깨달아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어요. 또 그의 뜻대로 지으심을 받았답니다. 성경은 만물이 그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주의 뜻대로. 주의 뜻이 세상을 만든 목적이라는 것이죠. 세상에 많은 자녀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 아이들에게 물어보세요. 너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냐? 너 태어날래 안 태어날래 물었으면 어떻게 할래? 안 태어나겠다고 그런 사람이 많을지도 몰라요. 부모들은 가끔 이야기합니다. 어쩌다 생겼지. 그런데 자녀들은 전적으로 부모님의 뜻에 의해 태어났습니다. 그들이 사랑했고 태어났어요. 그들이 만나서 결혼했고 그래서 태어난 거예요. 태어나려고 나게 해달라고 부탁한 사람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도 그렇습니다. 우리와 상의하지 않았어요. 여섯째 날 인간을 지으셨어요. 전적인 하나님의 뜻대로. 그래서 그분의 존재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 우리를 만드신 존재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 오늘 그 첫 번째는 예배입니다. 일 번 예배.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테힐라는 찬양, 칭송, 송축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을 높이고 기리는 모든 행위를 말하고 결국은 예배입니다. 이사야가 말한 인간 창조의 목적, 예배입니다. 어느 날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율법에서 어느 계정, 계명이 가장 큽니까? 예수님은 두 번도 생각하지 않고 삼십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에요. 여러분, 크고 첫째 되는 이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사가 물어본 것은 율법의 바탕을 두고 그 중에 육백십삼 개가 있는데 뭐가 제일 크냐는 거예요. 율법은 육백십삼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백사십팔 개는 적극적인 명령입니다. 삼백육십오 개는 소극적인 내용입니다. 이백사십팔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사람의 몸의 지체가 이백사십팔입니다. 삼백육십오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것을 합한 육백십삼은 십 계명에 나온 히브리 글자 모든 것을 합하면 육백십삼 개입니다. 이 육백십삼 개 중에 크고 첫째 되는 것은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배입니다. 출애굽 칠 장 십육 절에는 모세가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출애굽을 해야 되는지 이유를 말합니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십 장 삼 절에서도 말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섬긴다는 말의 히브리 말은 아바드입니다. 아바드. 아바드는 일하는 걸 말합니다. 봉사하는 걸 말해요. 그리고 영어로는 서브, 서비스 이렇게 번역됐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서비스라고 그래요. 선데이 서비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문제는 오늘날 이 예배를 조금씩 오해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라는 말을 들으면 퍼뜩 무슨 생각이 들어요? 주일날 열한 시 또는 기도 시간 또는 찬양, 시간에 맞춰서 일주일에 몇 번 교회 가는 것, 이런 것들이 예배가 맞을 거예요. 그런데 예배는 이런 것보다 훨씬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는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것이 인생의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주일 아침 열한 시 예배. 우린 여기다가 대자를 붙였어요. 대예배. 근데 영어에 그레이트 서비스는 없어요. 주일날 열한 시 선데이 서비스 그러지 주일날 그레이트 서비스는 없어요. 우리는 왜 대예배라고 그랬을까? 나머지는 다 소예배인가요? 수요예배, 새벽예배, 전부 예배예요. 교회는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끝납니다. 그런데 그가, 그게 다가 아니에요. 인생 전체가 예배입니다. 손님을 맞이하는 것. 여러분 가게에서 손님 맞이하실 때 어떻게 해요? 서비스 정신. 그러지 않아요? 서비스 잘해드려야지. 그리고 뭐 어디 식당이나 어디 가서 잘 서브를 받으면 야, 여기 서비스 좋으네. 팁 이십오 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주잖아요. 교회에서는 서비스 잘 드리고 손님에게 바가지 씌우면 진정한 서비스 정신이 아니죠. 가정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가족들끼리 서로 좋은 서비스를 해야 됩니다. 다 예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 몸으로 하는 모든 게 영적 예배예요. 영적 예배는 헌금 드리고 찬송 불러드리고 기도하고 집에 가면서 오늘 예배 끝났다. 이게 아니고요. 인생 전반이 서비스입니다. 인생 전체가 예배의 정신으로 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주일 아침 열두 시에 끝나는 게 아니라 무덤에서 끝납니다. 그리고 하늘나라 가면 그때부터 진정한 예배가 또 시작됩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이 땅에서도 그렇게 예배 드렸는데 거기 가서도 또 그거 해? 어, 지겨워. 그럴지 모르겠지만 가보시면 알 거예요. 예배는 영원한 겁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존재의 목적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돌아가신 연세대학교 총장 송자 교수님이 있어요. 이분이 연대 상대를 졸업하고 미국 워싱턴 대학에서 마스터하고 피에이치디를 끝냈습니다. 박사학위 끝난 다음에 코네티컷 대학에서 십 년간 교수를 했는데 회계학 교수를 하면서 가서 얼마 후에 tenure를 받았습니다. 종신 교수. 그 시기에 한국 사람으로서 종신 교수 tenure를 받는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오는데 십 년 동안 강의했던 코네티컷 대학에서 휴직으로 처리해 놓을 테니까 언제든지 돌아오라고 그렇게 할 정도로 인재였습니다.
나중에 교육부 장관도 했어요. 그런데 이분에게 가장 위대한 일은 학문적인 성취가 아니라 예배자였습니다. 동생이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동생을 위해서 매일 성경을 읽어주다 보니까 본인도 믿음을 갖게 됐어요. 성경을 읽어주면서 믿음이 깊어졌고 고등학교 때 이미 철저한 기독교인으로 살기로 작정을 합니다. 술, 담배는 하지도 않았어요. 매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 기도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이미 매일 새벽 기도에 참석했습니다. 성경 읽기 꾸준히 했습니다. 그는 늘 성경 말씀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깊이 나아갔습니다. 이분이 목사가 됐다면 한국교회 정말 큰 일꾼이 됐을 거예요. 이분이 후배들에게 했던 말이 이런 말이에요. 젊을 때 인생을 진지하게 살펴보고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갖는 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또 이런 말도 했어요. 세계화는 하나님의 선교 차원에서 마련된 좋은 기회다. 오대양 육대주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젊은이들이 늘어야 하며 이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사명이다. 신학교 총장이 아니고 일반 대학 총장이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아내와 함께 쓰는 부부 기도 일기가 있는데 매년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 있고 그 결과가 연말에 적혀지는데 한 번도 어김없이 이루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내와 손을 잡고 기도합니다. 이분이 아현중앙교회 장로였는데 주일날은 여지없이 찬양대에 앉아 찬양을 드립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총장, 장관, 회장, 이사 뭐 여러 가지 직함이 있지만 이분은 장로로서 찬양대원으로 섬기는 것을, 예배자로 섬기는 것을 가장 기쁘게 생각했다, 이렇게 고백한 분입니다. 두 번째 예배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보니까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Living sacrifice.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기도나 찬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뭘 드려야 기쁠 수 있을까? 드린다는 게 뭔가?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입니다. 맞습니까? 예, 우리 모든 거, 이 땅에 있는 모든 거 다 우주까지 다 하나님의 거예요. 그럼 뭘 드리겠어요? 제가 백만 불 가지고 있는데 누가 나한테 와서 십 불 드릴 테니까 점심 사서 드세요. 그럼 내가 너무너무 기쁠까요? 나 백만 불짜리인데 십 불짜리 갖고 기쁘지 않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도대체 뭘 드려야 기쁘실 것인가? 모든 것을 소유하신 하나님 앞에 뭘 올려드려야 그분이 잘 받았다, thank you 하실까? 어떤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선물 사는 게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뭘 좋아하나 잘 모를 때, 하나님은 온 세계를 창조하시고 오너입니다. 소유주이십니다. 우리까지 지으셨어요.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께 뭘 드려야 될까? 마음입니다. 마음. 여러분은 하나님께 여러분의 집중된 마음의 사랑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사랑을 특별하게 보셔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가장 중요한 것은 다 하는 거예요. 다. 사랑은 집중입니다. 다 드리는 거예요. 몽땅 다 드리는 거예요. 사랑 없이 드리는 헌금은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사랑 없이 드리는 기도는 일방적인 청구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 없이 드리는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을 가득 실어서, 세상 말로 사랑을 꽉꽉 밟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결혼 기념일에 아내에게 꽃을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당신을 위한 꽃이야. 내가 당신에게 꽃을 주는 건 세 가지 이유가 있어. 첫째, 나는 당신의 남편이니까. 둘째, 오늘은 결혼 기념일이니까. 셋째, 남편은 결혼 기념일에 아내에게 꽃을 줘야 하니까. 자, 받아. 그러면 우리 집사람이 받으면서 눈물 흘리면서 너무너무 고마워 할 여자가 아니에요. 아내가 꽃을 받기 원하는 한 가지 이유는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한다, 그것뿐이에요. 그리고 사랑하는데 꽃을 안 줘도 괜찮아요. 저가 꽃을 준 적은 일생에 두 번밖에 없어요. 세상의 아내들은 남편의 사랑을 원하지 꽃이 아니에요. 그래서 꽃보다 마음이에요. 사랑하지만 꽃을 안 줘도 괜찮아요. 사랑이 없는 꽃보다는 사랑이 있는 마음으로 빈손을 잡아주면서 당신 나 때문에 고생 많지, 그게 꽃보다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안 주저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거기에 집중합니다. Concentrate 해요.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헌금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다 집중해서 예배드리는 거 좋아하십니다. 사랑하는 여자가 옆에 있는데 길거리 걸어가다가 어, 저 여자 괜찮아 하고 쳐다봤다가는 뺨 싸고 날라옵니다. 여보, 어디 봐! 그 여자도 지금 저기에서 오는 여자가 자기보다 훨씬 예쁘다는 거 인정하지만 그래도 뺨 따고 해요. 그래도.
미국은 공원에서 남녀가 사랑을 표현하는 일의 일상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상대방에게만 집중합니다. 다윗이 법궤가 들어올 때 한 나라의 왕이었던 임금님이 춤을 췄어요. 속옷이 보이도록 춤을 추었습니다. 다른 사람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에게만 concentrate 했어요. 집중했습니다. 예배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의 사랑에 빠져서 다른 세상 일, 해결하지 못한 일, 내 비즈니스가 어떻게 되어가는지 상관하지 않고 집중하는 겁니다. 이것은 치매에 걸리는 것 같아요. 치매는요, 걸리면 아들, 딸도 몰라본대요. 무슨 일을 했는지도 몰라본대요. 하나님과의 거룩한 치매에 걸리면 하나님 외에는 뵈는 게 없다는 거죠. 이게 오늘 본문이 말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은 마음을 다하고 계십니까? 예배드리다가 죽어도 좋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가요? 너무 그렇게 준엄하게 묻지 마세요. 할 수 있죠. 예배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관심을 집중하는 겁니다. 그것은 내 정신과 생각을 하나님에게만 드리는 거예요. 그저 몸만 와 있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말이 필요 없어요. 눈만 봐도 알아요. 그런데 집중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자동적으로 건성으로 기도하고 예배드릴 때가 많아요. 누군가 식사 기도를 하면 우리는 그 식사 기도가 평생 남지 않습니다. 누가 뭐라고 기도했든 식사 기도는 그냥 일상적인 거예요. 그냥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멍하니 다른 생각을 한 적 없나요? 아, 지금 집에서 그 전자 가스레인지를 껐나 안 껐나 이런 생각 안 해요? 빨리 이거 예배 끝나고 가서 주방에서 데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 안 했나요? 어떤 목사님이 그랬대잖아요. 한 사람이 졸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 사람 좀 깨워 그랬더니 자기가 재워놓고 왜 나한테 깨우래 그랬더니. 여러분, 예배 시간에 졸게 만든 목사도 문제지요. 그런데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이 필요하다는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에게 집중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집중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눈길을 지금 느끼시나요? 하나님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지금 꿰뚫고 보고 계셔요. 시편 백삼십구 편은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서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다 아신대요. 다섯 번이나 반복해요. 구약에서 안다는 말은 야다인데, 야다. 이 야다라는 말은 부부끼리 아는 관계를 말해요. 여러분이 볼 때 제가 괜찮은 사람인가요? 대답이 없는 걸 보니까 시원찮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제가 괜찮은 사람인가요? 네. 근데 우리 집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목사님 괜찮아요? 그러면 살아봐 이러지. 자세히 아는 경우는 부부끼리예요. 이게 야다인데 하나님 우리를 안다는 그 다섯 번의 표현은 야다입니다. 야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부처럼 알아요. 끊임없이 항상 우리에게 관심을 집중하고 계시고요. 한 번도 눈을 떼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내보내시고 데려가시는 순간까지 한 번도 눈 떼지 아니하고 우리를 집중합니다. Pay attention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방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배 시간에 얼마나 집중하고 계시고 인생 전반에 걸쳐서 얼마나 하나님을 집중하십니까? 칼럼니스트 박윤환이라는 분이 하나님 당신은 삼 등이십니다. 이런 글을 썼어요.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하나님 당신은 삼 등이십니다. 일 등은 하고 싶은 일, 이 등은 해야 하는 일, 삼 등은 하나님 만나는 일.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해야 하는 일도 마치고 그 후에 여유가 있으면 하나님을 만나줍니다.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에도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내 힘으로 한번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고 그나마도 안 될 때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거리에 있어서도 삼 등입니다. 내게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은 내 자신, 그 다음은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그 다음에야 저 멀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는 일 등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부르기만 하면 도와주십니다. 내가 괴로워할 때는 만사를 제쳐놓고 달려오십니다. 아무도 내 곁에 없다는 생각이 들 때에는 홀로 내 곁에 오셔서 나를 위로해 주십니다. 나는 하나님께 언제나 일 등입니다. 나도 하나님을 일 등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사를 제쳐놓고 만나고 작은 고비 때마다 손을 꼭 붙잡는 내게 일 등으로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일 등이신 하나님을 나도 일 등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시험 때입니다. 또 하나님이 삼 등으로 밀려날까봐 걱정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몇 등이실까요? 자식보다 괜찮아요? 손주, 손녀, 재롱보다 하나님이 더 기뻐요?
여러분이 처음 누군가와의 사랑에 빠졌던 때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는 그 사람의 얼굴이 떠나지가 않죠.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아침에 일어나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밥 먹고 하루 종일 그 사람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초점을 맞추시고 우리의 모든 관심과 마음이 하나님에게 가기를 원해요. 집중되기를 원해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덤벼들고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께로부터 자꾸 떨쳐내기를 원합니다. 거기 관심 갖지 마. 하나님에게 관심 갖지 마. 그 정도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물리치고 계속 하나님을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집중하고 있는 우선순위는 지금 뭡니까? 비즈니스, 공부, 사랑, 건강, 내 인생의 성취욕, 성공, 이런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에게만 집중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내가 그렇게 똑똑한데 이 미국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런데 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래요. 이 생각을 뒤집어서 영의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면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골방에 왜 들어가요? 하나님께 집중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우리는 다른 일을 그만두고 하루에 얼마 정도, 하루에 뭐 몇십 분이라도 좋아요. 단 십 분도 좋아요. 오 분도 좋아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어떤 시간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예배, 하나님께 집중, 하나님만 사랑하겠다고 하는 이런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존재의 이유입니다. 그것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그리스도인의 흉내를 낼 뿐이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내 인생의 존재의 목적이라는 걸 다시 리셋해야 됩니다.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이 땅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기쁨으로 알았던 사람들은 영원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장소로 갑니다. 거기는 예배가 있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드리지 않았던 사람들은 예배가 없는 곳으로 보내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예배는 그냥 예배로 끝나지 아니하고 앞으로 영원을 어디에서 보낼 것인지 결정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예배드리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 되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